안녕하세요. 어, 석가명차 오운산 최해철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이월 십칠일 날 출국했다가 어, 유월 일일 날 그 서울 박람회를 음, 참가하기 위해서 어, 귀국했습니다. 한 사 개월 정도 어, 운남에 머물면서 음, 올해 봄차들 생산을 마치고, 또 원래는 한 유월 말 정도 귀국할 예정이었는데 어, 올해 저희가 생산한 차들을 박람회를 통해서 소개를 해야 되는데 어, 유월 일일까지 올해 서울박람회가 아마 예년보다 좀 날짜가 빨리 시작한 것 같아요. 매년 저희가 참가하고 있는데 그때 뭐 햇차를 맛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은데 아직 저희 본 제품이 도착을 음, 못한 관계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음, 중국의 물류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또 한 유월 말 정도에 저희 본 제품이 도착할 예정이었는데 또 좀 늦춰져서 어, 칠월 초 정도 되어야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두 편씩만 지금 올해 생산된 제품들 여러 지역의 차들이 있는데 두 편씩들만 들고 그 귀국을 하게 됐습니다. 한 편은 박람회에서 이제 시험용으로 쓰고, 또 한 편은 이제 저희가 전시해서 보여주는 차로 그렇게 들고 뭐 급하게 귀국을 하게 됐습니다. 올해 뭐 차들에 대해서 이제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국의 많은 차인들 그리고 또 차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 운남에 들어, 삼 년째 지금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어, 많이들 애를 태우고 계신데, 어, 뭐 저는 다행히 그래도 제 명의로 유한공사를 그러죠. 중국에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이제 입국이 가능합니다. 근데 뭐 격리는 피할 수 없고, 그래서 유월 십칠일 날 제가 중국에 들어가서 어, 도착한 지역이 성도라는 지역인데 거기서 이 주 격리를 했고, 다시 이제 명해에 도착해서 어, 일주일간 자가 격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삼 주 가까이 이제 자가 격리를 하고, 어, 이월, 그러니까 삼월 초부터 제가 이산저산 다니면서 올해 차들을 이제 수확도 하고, 어, 여러 지역의 어떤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또 알아보기도 하고, 어, 그랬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올해 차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올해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은 되게 가물었다고 하는데 중국 운남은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 어, 청명이 사월 오일이 청명이죠. 청명 전까지는 그래도 이제 뭐 그때그때 필요할 때 비가 오는 정도였고, 또 청명이 지나면서부터는 좀 더 자주 이렇게 비가 오는 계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청명 이전에 생산된 차들은 비교적 작황이 좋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이후에는, 어, 비가 너무 많아서 약간 어떤 향이나, 어, 밀도 면에서 좀 떨어지는, 음, 그런 차들이 생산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품질을 이야기하자면 뭐 지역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만, 음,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이 굉장히 가물었습니다. 차가 날씨가 지나치게 가물면 좀 진짜 굵은 나무, 조금 환경이 안 좋은 이런 지역에 있는 차나무들은 잎 자체를 피, 피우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이제 대폭 감소하죠. 특히나 삼 년째 계속 십구, 이십, 이십일 년 이렇게 가물다 보니까 어, 이십일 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따라서 차나무가 이렇게 말라 죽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 생산량도 이제 대폭 감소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거기에 비해서 올해는, 음, 비가 이제 연초부터 충분히 내렸고, 어, 그런 상황 때문에 생산량이 전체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증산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잎을 제대로 피우지 못했던 진짜 고수차, 어, 굵은 나무, 이런 나무들이 일시에 이제 잎을 다 피워 올려서, 어, 뭐, 그 빈티지로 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맛 자체도 좀 더 풍부한, 음, 그런 느낌도 있었고, 다만 이제 청명 이후에 비가 계속 내리면서 그때 만들어진 차들은, 음, 좀 이제 향이 떨어지고 맛도 조금 엷은 느낌이 있는 그런 차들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지금 삼 년째 중국도 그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어, 중국은 뭐 통-, 이동 자체가 통제되죠. 뭐 어떤 한 지역에서 뭐 코로나 환자가 발생했다 이러면 그 지역을 봉쇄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뭐, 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문 밖으로도 못 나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상해 같은 경우에 올해 뭐 한 삼 개월 가까이 그 상해 인구가 한 이천육백만 명 정도 되는데 삼 개월 가까이 통제를 시켰던 그 적도 있습니다. 다행히 뭐 유월 일일 이후로 뭐 지역에 따라서 이제 좀 조금씩 풀고 있는데, 또 베이징 뭐 또 기타 지역이 또 문제가 되고 있고, 이런 환경 때문에 운남으로 내려오는 차상들이 급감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차입 생산량은 예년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정산이 되었는데, 어, 그 차를 구매하는 차상들 그리고 일반 차인들은 뭐 또 운남으로 내려오면 일주일간 또 중국에서도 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성을 이동하면 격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 환경 때문에 대폭 뭐 줄어든 거죠. 운남 차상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생산량은 많은데 구입해줄 사람들은 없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모차 가격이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뭐 보면 약간 하향, 어, 곡선을 그렸다. 그 하향 폭은 뭐 크진 않지만 인건비나 이런 게 또 미얀마나 이런 일꾼들이 못 들어오니, 채업 일꾼들이 못 들어오니까 인건비는 계속 상승하고 또 뭐 기타 물가도 올라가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 생산 비용은 증가했지만 또 구매해 준 사람들이 워낙 없기 때문에 음, 전체적으로 차 가격이, 모차 가격이 올라갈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일부 유명 지역, 예를 들어서 만송이나 뭐 빙도, 노채 같은 경우에 그 생산량은 적은데, 음, 알고 있는 사람, 찾는 사람은 여전히 많은 그런 지역들은 뭐 여전히 올해도 약간 오르는 느낌이 있었고, 그 외에 이제 노반장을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그 생산량이 꽤 되죠. 그런 지역은 유명하고 찾는 사람이 많지만 생산량도 꽤 되, 되니까 또 정산되다 보니까 약간 하락한 그런 느낌이 있고, 기타 뭐 이문화, 임창, 푸얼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가격이 내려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음, 유월 일일 날 귀국했는데 오월 말쯤 돼서 이제 제가 올해 차들을 다 마무리하고 귀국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 그 저희 가게로 여러 차농들이 찾아와서 뭐 좀 모차를 좀, 음, 구매해 줄 것을 부탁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 중에 진짜 아, 뭐 제가 다른 욕심은 없지만 차 욕심은 좀 있는 편인데, 아, 진짜 가격대 품질이 좋은 차들도 있었는데 저희는 뭐 작년부터 계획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만한 또 자금 여유도 없고 해서 그 많이 좀 안타깝지만 구입할 수 없었던 그런 원료들도 있었던 그런 한 해로 기억됩니다. 다음에 또 인연 닿는 대로 차 한잔 나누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